안녕하세요. 조리사닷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문어 손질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문어는 내장 빼고 이 안에 있는 이 빨판이라고 했죠. 빨판에 모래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 굵은 소금으로 머리에서 꼬리 쪽으로 한번 이렇게 싹 훑을 거예요. 그래야지 이 안에 있는 그 이물질이라든지 이런 것을 다 제거가 되죠. 그래서 처음에 했을 때 문어 머리, 이 문어 같은 경우는 이 어부들이 잡아서 암데나 막 이렇게 던져놓기 때문에 이 이물질이 이 뻘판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그런 소금으로도 닦기도 하고 아니면 이런 밀가루 그런 걸로도 닦기로도 하죠. 그래서 내장만 띄면 되는 거예요. 내장 띄고, 그 다음에 이제 문어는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삶으면 되는데요. 문어 같은 이렇게 작은 거는 뭐 한 끓는 때 한 5분, 크면은 이제 그게 조금씩 더 길게 시간을 잡으면 되죠. 문어를 삶으면 어떻게 되나요? 이 꼬리 쪽에는 빨리 익으니까 몸통아리 쪽에는 약간 칼집을 넣을 거예요. 눈도 좀 따야 되겠죠? 입도 따고요. 이 문어는 이 피문어가 되겠어요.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그 문어 종류도 여러 가지 있지만은 이 피문어 특히 이게 제일 맛있는 문어예요, 이게. 그래서 소금으로 이 위에다 이렇게 대고 이 빨판에다 대고 이렇게 문지르면 돼요. 머리에서 꼬리 쪽으로. 이렇게 해서 한번 찬물로 헹궈야 되겠죠?
이렇게 문어를 이렇게 찬물로 헹군 다음에 문어를 삶으실 텐데 여기다가 뭐 녹차 티백이랄지 이런 거 넣고 삶는다든가 아니면 문어가 상당히 좀 비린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아니면 월계수잎을 좀 넣는다든가 이렇게 좀 부분적으로 사람마다 약간씩 차이는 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물을 이렇게 끓는 준비가 됐죠. 여기다가 문어 색깔이 좀 더 현명하게 나오기 위해서 간장을 조금 이제 끓는 데다 좀 떨어뜨릴 거예요. 색깔 나오게. 너무 짜면 안 되니까 소금도 적절하게 넣어야 되겠죠. 이렇게 했을 때 소금하고 간장 넣는데 이제 뭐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실 텐데 뭐 설탕을 넣으면 더 부드럽고 윤기가 나서 한결 더 맛있어 보일 거예요. 그래서 설탕, 다른 사람하고 좀 달리 좀 설탕을 좀 넣었어요. 이렇게 물이 끓고 있죠. 여기서 이 문어가 작기 때문에 5분 정도만 넣다가 건져낼 거예요. 왜냐면 오래 삶으면은 이 연체동물은 이 질게 오징어랄지 살짝 데치는 순서대로 이렇게 하시면 될 텐데, 문어기 때문에 한번 5분만 딱 넣었다 건질 거예요. 자, 그래서 문어를 이렇게 해서 다리가 구부러지니까 이렇게 반드시 뭐 이렇게 뭐 실로 묶어 놓는다든가 이렇게 하는 걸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문어 손질은 뭐 찬물에다 헹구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손질해 그냥 이렇게 썰어서 먹기 좋게끔 썰어서 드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손질을 간단하게 해서 문어 초밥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문어. 문어 써는 거는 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여러분 뭐 먹기 좋게 써면 되는데, 뭐 파도 썰기처럼 이렇게 손잡이만 잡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뭐 써는 것은 자기 취향대로 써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초밥을 한번 해볼게요.
예, 문어 초밥 한번 쳐볼게요. 예, 문어 초밥 치기 전에 제가 문어 두 피스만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예, 문어 초밥 한번 해봤습니다.